오, 크리스마스 분위기가 물씬.
Oh my God.
되게 좋네요.
안녕하세요. 저희 파이널 올라왔으면 축하드려요. 우리가 3만 명 중에 4명.
대단한 일이야.
다들 그럼 준비는 좀 잘 하고 계세요?
아, 열심히 하고 있죠.
헉, 무서워.
근데 우리 뭐야, 우승 얼마 받지 이번에?
1억.
1억?
버벌리 힐스 퍼스트 클래스 항공권 숙박권 준다고 하는.
우와, 대박이다, 근데.
비즈니스 클래스보다 더 높은 게 퍼스트 클래스.
네.
응. 나는 이코노미만 타봤는데.
나도 이코노미.
이코노미.
한번 타보고 싶다.
네. 우리 우승하고 LA 가는 거 어때?
좋아요.
그러면은 한번 볼까요? 로스앤젤레스. 스펠링 틀렸는데요?
아, 줘봐, 줘봐. 아우.
아, 이거
해외 숙소가 있네, 따로.
로스앤젤레스. 와, 너무 편리하고.
베벌리 힐스.
오.
검색. 딱 뜨네.
우와.
5성급, 5성급 와.
와.
LA 하면 어디 어떤 데서 자고 싶어?
저는 산타모니카 해변 앞에서 속옷 빼고 다 타고 싶어요.
산타모니 해변. 왜 거기 다 아니다. 자, 다음. 자, 다음.
아, 영덕 씨. 영덕 씨, 아니, 얘기해봐.
아, 우리 야 우승하고 LA 어때?
너무 좋아.
Let's go!
저 이제 순서 뽑나요? 혹시 다들 뭐 선호하는 번호 있어요?
아, 나 진짜 1번만 시키지 마요, 진짜.
1번, 1번만 싫어.
저는 뭐 상관없습니다.
저는 4번만 아니면.
본인은?
저는 3, 4번이 제일 좋아요. 한번 그러면 슬 볼까요? 오.
지금 바로? 오케이.
와, 나도 지금 약간 긴장돼.
그럼 3번 박아놔야겠다.
와우. 와우.
나는 그러면은 미스터 넘버원.
아, 왜 그래? 아, 난 희망 가진다.
나야, 나. 성현님. 성현님 잘 부탁드립니다. 가보자! 가보자, 허성현!
저는 일단은 영지 씨가 4번인 거 안 돼요.
막 가슴이 시키는 대로 갑시다, 미스터 허.
그러면 말리경 일단이. 모두한테 마음에 드는 선택.
아, 모두한테 마음에 드는 선택은 없어.
그건 없어.
그치만 이거 하나 말할게.
네.
누가 더 오래 볼 것 같아?
이 사람이 당신 팀이어서?
이 앉아봐.
당신한테 져줄 것 같아?
형 상관없으세요?
나 1번 가네. 근데
오케이, 라세 형 4로 가고 둘이 가위바위보해서 1번 정하고 운빨로 가위바위보
어?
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안 내면 진 거 가위가위보. 가위가위보.
저는 뭐 상관없습니다.
형 상관없으세요?
나 1번 가자.
끝! 파이널 때 봅시다, 여러분.